아, 시참은 나중에 할게요. 지금은 저희들끼리도 이거 익혀가는 거라.
이 뭐예요?
참 요청이 있어?
예. 우리 한 명 비니까. 아쉽지만, 우리가 좀 더 큰 다음에 수준이 맞아야.
근데 지금 몇 명 없는 시참한테 지금 그렇게 단호하게 군 거예요?
그러니까. 네가 뭐라고?
예.
너 뭐 돼?
맞아. 맞아.
<laughs>
근데 우리가 하는 얘기까지 들어가요, 그분한테?
예, 들어가죠.
아, 그래. 안녕하세요.
<laughs>
아, 목소리 진짜 최악이다, 진짜.
우리한테 그런 목소리 안 내잖아.
<laughs> 아줌마 게임 잘하지? 약간 이런.
<laughs> 우리 실제로 만나도 저런 말투 아니잖아. 너무 열받네, 그거는.
<laughs> 아, 웃겨.
어? 아, 나 그 뚜기의 사회성 멘트를 너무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갖고.
아, 그죠.
그니까 저거 한 2년 전에, 그치, 그치, 그치.
첫 만남 아니면 들을 수 없는 말투인데, 저거.
나 2년 전에 들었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